준비됐나요? 좋습니다. 준비됐답니다. 자, 마지막 공연 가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공연 음악 주세요. 네, 다 같이 제자리 걸음. 걸음, 걸음, 걸음. 앞에 선생님 보고 다 같이. 아기 상어 뚜두뚜 뚜두뚜두뚜. 자, 엄마한테 박수 주세요. 뚜두뚜뚜. 자, 손바닥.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뚜두뚜 뚜두뚜. 뚜두뚜. 자, 아빠 상어는 입이 커요. 크게. 그렇지. 크게. 크게. 자, 주먹 쥐고 할머니 크게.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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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할아버지는 아빠보다 입이 더 커. 더 크게. 그렇지. 더 크게. 더 크게. 자, 손머리 뾰족하게. 쭉. 자, 도망가야 돼. 왼쪽으로. 도망가. 반대쪽. 도망가. 반대쪽. 도망가. 자, 숨어, 숨어, 숨어야 돼. 자, 숨으세요. 숨어. 다 같이. 한 번 더. 자, 즐겁게 뛰어요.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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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다시. 어, 예. 어떻게 더 큰 상어가 나타났어요. 더 빨리 도망가야 되니까 두 배속으로 갑니다. 두 배속으로. 바로 빠르게, 빠르게. 누가 빨리 하나 볼게요. 다 같이. 자, 손가락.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아기 상어.
잘한다. 자, 엄마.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아구 잘하네. 자, 아빠 더 크게.
아빠 상어 힘이 센 바닷속 아빠 상어.
자, 할머니 주먹 쥐고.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자, 할아버지 더 크게, 빠르게.
할아버지 상어 멋있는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자, 손머리 빠져.
바다에 사냥꾼.
자, 도망가, 도망가. 빨리 도망가. 어디로 가야 돼, 도망가야 돼. 자, 숨어야 돼, 숨어, 숨어. 다 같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자, 신나게 뛰어요, 뛰어요. 아이고 잘해. 다시, 어, 예! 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언니들하고 손잡고, 손잡고. 자, 손잡아 볼까요? 자, 친구 옆 친구 손잡고, 손잡고, <laughs> 손 또 잡고, 로연이 손 잡고, <laughs> 김영이 손 잡고, 김영이 손 잡고. 자, 엄마 아빠한테 인사할 거예요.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엄마 아빠 옆으로 가면 돼요. 감사합니다. 어, 여러 공연을 다녀봤는데 오늘 굉장히 율동이 제일 정확한 친구들이 올라섰어요.
네.
<laughs> 네. 네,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라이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